여섯 번째. 오, 그래. 시제야. 여섯 번째, 동명사의 시제입니다. 자, 동명, 그럼 동명사의 시제는 몇 가지가 있다고요?
세 가지.
에이?
두 가지.
두 가지지. 여기서도 일 번 이로는 부정사, 이로는 to부정사와 같다. 이게 무슨 소리야? 이로는 to부정사와 같다.
그 주절의 모습이랑 종속절의 모습.
그치? to부정사나 동명사나 분사구문은 절을 구로 바꾸는 거라 그랬어. 근데 절을 구로 바꿀 때 영어에서는 시제를 두 가지로 표현한다 그랬지, 그지? 주절하고 종속절이 시제가 같으냐 아니면 종속절이 더 앞서느냐 뭐 그 얘기를 하는 게 여기입니다. 그래서 바로 종류를 하겠습니다. 종류 첫 번째는 단순 동명사입니다. 단순 동명사. 단순 동명사는 아, 주절의 시제를 시제하고 종속절의 시제가 이렇게 된 거지. 시제가 같거나 아니면 주절이 더 빠른 거. 그럴 때 단순 동명사, 이럴 때 그냥 동사의 ing로 쓰는 거 일반적으로. 그래서 뭐 어, I gave up smoking. 원래는 뭐 이거가 I gave up that I S M O K E D 뭐 이렇게 돼 있어. 그래서 여기 시제하고 여기 시제가 같을 때 그냥 ing로 쓰는 거를 갖다가 얘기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완료 동명사는 완료 동명사는 주절의 시제보다 종속절의 시제가 더 먼저인 거지. 그래서 이거를 쓸 때는 당연히 having 피피로 쓰는 거다. 그래서 예를 들면 뭐 I am 똑같이 쓰자. A S H A M E D. 나는 부끄러워한다. 뭘? That I told a lie. 거짓말. 과거에 거짓말했던 거를 부끄러워하다. 뭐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러면 여기는 지금 여기는 현재고 뒤에 게 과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쓸 때 I am ashamed of having told a lie. 이렇게 완료형 동명사로 써줘야 됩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여기 동명 to부정사에는 뭐 사람의 성질을 나타내는 인성형용사일 때 of 플러스 목적격을 쓴다 이런 게 있지만 동명사에선 그런 게 없어요. 그냥 이게 끝이에요.